2024년 설맞이 음악회 그리고 신년 인사회가 문화체육관광부의 주최로 국립극장에서 열렸습니다. 유인촌 장관의 개최사를 듣고 있자니 김구 선생님의 문화강국론이 생각이 났습니다.
열매를 주고 강과 바다의 생물에게 생육 번성과 백두대간의 수목에게 우를 창창한 우거짐을 허락하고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의 부력은 우리의 생활을 풍족케 할 만하고 우리의 강력은 남의 침략을 막을 만하면 족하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네, 권대욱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국립극장 해오름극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오늘 문화계 인사들의 신년 하례회가 여기서 열립니다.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동대 입구역 3호선 그 전철역에서 지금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있고, 저는 장충동 엠바스더 호텔에 갔다가 거기서 이 차를 타고 지금 해오름극장으로 왔습니다. 제목은 설맞이 음악회 그리고 신년 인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화계 행사에 왜 내가 왔느냐, 제가 왔느냐고요? 아, 이러지 마세요. 저도 청춘합창단, 남자 자격 청춘합창단의 명예단장이자 이사장입니다. 유인촌 장관도 와 계시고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많은 분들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포토라인에선 유명 인사들께서 인사말을 하시는데요. 빠른 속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다 했다고 하셨으니까 금년에도 소방서 다 하실 겁니다. 건강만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김동훈입니다. 우선 지난 2, 3년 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문화예술계가 엄청난 시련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신년의 해 새해를 맞이해서 모든 문화예술인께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활동으로 우리나라 문화예술계가 더욱 활성화되고 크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고 또 K-팝이 전 세계에서 널리 알려지고 각광받는 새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표해서 다시 한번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여기 오셨네. 네네네. 아, 저 한마디 하세요.
어려운 때 이런 일을 아주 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한가수협회 회장 이자입니다. 오늘 행복한 음악회가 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 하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 올 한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스입니다. 2014년도 사랑이 가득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바이올리니스트로서 훨씬 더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혜의 날이 되시고 더욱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펜싱 선수이자 엄마 아빠 김준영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철규 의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 늘 기쁨을 주는 문화예술체육관광계 우리 신년인사에 함께하게 돼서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올 한해 대박 나십시오. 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이용 국회의원입니다. 제가 그 농담 한마디 하겠습니다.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입니다. 근데 우리 청룡님께서 너무나 바쁘셔가지고 이 용이 대신 왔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올 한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문화예술인들이 더욱더 빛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를 초대해 주신 유인촌 장관님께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 애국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 지금 오셨습니다. 박근영 선생님 고도를 기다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도를 기다리며. 네, 우리 지금 계속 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배우 김은경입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장관님을 비롯해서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새해 갑진년 새해에는 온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모두 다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문화예술인 만만세 만만세.
오셨어요?
또 펜싱 선수. 네.
네, 신아람 선수이고요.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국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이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very happy to be here today. The culture brings people and regions together, so we are very happy to celebrate with all the culture community in Korea this very good Lunar Year. So, happy Seollal 성대구 많이 받으세요.
일단 시간이 돼서 저는 입장을 했는데요. 계속해서 그 VIP들 그리고 유명인사들의 인사말이 있었기 때문에 모니터를 통해서 계속 전해드립니다. 아, 강원 선생 인사 따로 안 해가지고 저기서 안 했어. 자, 말씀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 어디?
아, 지금 보고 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 저기 권대욱TV 저기 방송 너무 잘 보고 있고요. 정말 회장님 정말 멋져요. 오늘 신년 음악회 여기서 뵙게 돼서 반갑고요. 최고의 오늘 음악회 유인촌 장관님 초대받으셔가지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권대욱TV 네, 너무 유익하고 고생하시는 거 알아요.
정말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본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느 일반적인 신년 음악회와는 달리 모든 곡들이 전부 다 우리의 전통 국악으로 이루어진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보는 내내 정말 우리 전통 악기로도 이런 훌륭한 오케스트라가 될 수 있구나. 정말로 김구 선생께서 말씀하신 문화강국의 꿈이 실현되고 있구나 하는 점을 느꼈습니다. 식전 행사밖에는 촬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본 공연은 촬영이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그 분위기를 익히시는 데는 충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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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사랑이야.
계속해서 참석하신 VIP 소개가 있었습니다. 빠른 속도로 이것도 한번 지켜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존경하는 유인촌 장관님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요 1963년에 대학을 갓 졸업하고 비엔나로 유학을 갔을 때는요, 한국이라는 데가 그저 6.25 동란, 6.25 사변난데 그렇지 않으면 어떤 사람들은요 그 나라가 아프리카에 있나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어떻습니까? K 클래식, K-팝, K culture가 온 국제 무대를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 이유가요, 첫째는 우리 민족의 DNA에 있는 우리 민족의 끼, 그리고 극성적인 교육, 그리고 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저는 정말 자랑스럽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저희 예술원도 올해로서 70주년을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K문화가 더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또 모두 함께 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고요. 우리 예술원을 위해서도 많은 응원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철구입니다. 제 지역구는 강원도 동해시와 태백시, 삼척시, 피난 10% 아닌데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정선군입니다. 정선군 아리랑의 고향이죠. 네, 제가 이 지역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국민들에게 기쁨을 주고 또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이런 분들이 제일 많이 한자리에 모인 것이 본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문화예술체육관광인 여러분, 올 한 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또 그리고 우리 유인촌 장관님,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예술 체육관광을 위해서 더 큰 일을 해주시기 바라고 문화부 공무원 여러분들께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문화예술의 힘이 우리 대한민국의 힘인 것 같습니다. 잠시 전에 말씀 주셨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어디 있는지 모르던 우리 세계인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을 통해서 한국을 이렇게 떠받들어보고 부러워하고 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문화예술 덕분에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세계인으로부터 사랑받고 존경받고 있습니다. 바로 문화예술의 힘이 국민의 힘이고 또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공교롭게도 우리 국민의 힘이 또 저 당의 명칭입니다. 여당이에요. 우리 국민의힘은 문화예술, 체육관광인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마음껏 여러분들의 재능을 발휘하고 여러분들이 뭐 그런 활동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큰 희망과 기쁨을 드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데 잠시도 게을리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대한민국의 문화예술, 체육관광인 모든 분들께 올 한해 대박나시라는 덕담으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반갑습니다. 저는 저 배우 이정길입니다.
갑진년 새해 그래도 새해 인사를 대한민국의 문화예술 여러분들 계신 자리에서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갑진년 용띠의 해는 균형과 조화의 큰 뜻이 있다고 합니다. 신년 새해도 예술인 여러분들의 그 균형과 조화를 잘 이루어 가지고 한 해를 보내시는 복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간단하게 새해 인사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시를 쓰는 신달자입니다. 새해는 선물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선물은 바로 시간이 되겠죠. 우리는 모두 축복받는 시간을 가지고 이곳에 왔습니다. 와서 보니까 좋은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음악이 있으니 이보다 더 큰 축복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람과 자연을 좋아합니다. 사람을 바라보면 자연을 느끼게 하는, 자연을 바라보는데 사람을 느끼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에서 내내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산다는 것은 앞에 있는 사람의 손을 잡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잘 사는 것은 그 손의 온기를 오래 잊지 않고 기억하는 일이 되겠죠. 저도 오늘 이 온기를 제 몸속에 오래 담아서 제 창작의 힘으로 활용하고 대한민국이 예술이 또 한 번 더 크게 확장할 수 있는 기본의 틀을 마련하는데 이 몸을 던지겠습니다. 여러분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립발레단 단원 정은지입니다. 예술인으로서 이런 뜻깊은 자리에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앞으로도 예술인으로 많은 공연을 통해 다양한 문화의 아름다움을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보니까 정말 저희가 어려웠을 때 온 국민들에게 기쁨과 자신감을 한껏 채워주셨던 문화예술계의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습니다. 어르신들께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대한민국의 K컬처가 어르신들이 계셨기에 그 수고와 애정과 정말 그 힘듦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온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마도 매년 이런 행사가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유인촌 장관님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을 2008년도 베이징올림픽 때도 하셨습니다. 그때 인연으로 그 이후로 꾸준히 대한민국 스포츠에 관심을 가지시고 애정을 쏟으셨습니다. 아마도 지금부터의 대한민국 체육도 K스포츠로 해서 다시 한번 우뚝 서는 그러한 계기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관님의 추진력과 애정과 그 뒷받침이 저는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까 우리 신달자 선생님 말씀 주셨는데요. 모든 분들의 온기가 대한민국의 온 국민에게 따뜻하게 퍼지길 기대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구 출신 국회의원 김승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국립극장, 해오름극장 이 조명이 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국내는 물론이고 세계를 그냥 반짝반짝 빛냈던 많은 우리 스타분들이 한자리에 계시는 것 자체가 아주 뜻깊은 자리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경제 대국인 거 맞죠?
네.
다 그렇게 공감하실 겁니다. 또 한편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문화 강국인 거 맞죠?
네.
정말 그 100여 년 전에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이 그토록 원했던 문화가 강한 나라가 지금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계신 정말 우리 문화예술인들의 피와 땀의 그런 노력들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문화 강국으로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올해는 파리 올림픽이 있고 또 그동안 코로나로 움츠려들었던 문화예술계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이 또 세계를 향한 그런 무대가 활짝 열릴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올 한 해 갑진년 푸른 청룡의 힘찬 기운을 받아가지고 K 콘텐츠가 또 우리 대한민국의 스타들이 세계로 날아오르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2024년 갑진년이 새해가 밝았는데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또 7월 달에 파리올림픽이 개최될 예정인데 한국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고 돌아올 수 있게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 저도 해설위원으로 활동을 할 것 같은데 한국 선수들이 좋은 성적과 많은 메달을 목에 걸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이 계신 이 극장은 대한민국 국립극장 해오름 극장입니다. 저는 바로 옆에 있는 달오름 극장에서 요즘 고도를 기다리며를 두 달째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몇 년 동안 뵙고 싶었지만 못 뵈었던 분들 한자리에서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기쁩니다. 잠깐 이 자리를 빌어서 유인촌 장관이 저의 동료이자 연극인이기 때문에 한 가지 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괜찮겠죠? 네. 이 국립극장으로 다시 국립극단이 들어올 수 있는 날을, 네, 저희 연극인들의 희망과 꿈과 염원을 담아서 오늘 장관님께 그 청을 꼭 드립니다. 유 장관님 듣고 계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오늘 좋은 공연 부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리꾼 신영희 선생님 말씀 한번. 네.
소리 저 한 지가 70년 됐습니다. 진짜 엊그저께 12월 2일 날 그 70주년 소리인생 70주년 공연을 했습니다. 70년 하다 보니까 뭐든지 하다가 중단하면 안 돼요. 끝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조금 전에 <laughs> 지금 발바닥이 달아지도록 하고 우리 전통예술은 그야말로 역사의 한 페이지입니다. 없앨 수도 없고 없어서도 안 되고 그렇죠?
얼씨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훨훨 날아서 하늘 높이 올라가는 용처럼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고 한번 잘 생각해서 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이쯤 되면 할 말이 없겠죠. 예, 많은 분들이 앞에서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덕담도 해주셨는데 마지막 순서는 과연 어떤 말을 해야 호응을 얻을 것인지를 굉장히 곰곰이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게 좀 처음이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 처음에 고생들 하시고 국위선양 하시느라 고생하셨는데요. 그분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있었기에 이런 자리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체육인들도 많이 좀 오셨는데요. 우리 장미란 차관님 비롯해서 많은 분들 오셨는데 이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각 종목에서의 좋은 성적이 빛을 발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 설날 음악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지금 가장 전 세계적으로 열기를 띠는 게 K-팝, K 콘텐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관심을 잊지 말고 우리 유인촌 장관님 끝까지 믿음과 신의를 갖춰서 한번 응원해 주시면은 좀 더 나은 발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악 오케스트라의 아리랑 연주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다운 선율인지 저는 듣는 내내 감탄과 감동을 금치 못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들어보십시오. 비록 본공연 촬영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촬영을 하지 못했지만 마지막에 그 피날레 장식한 이 아리랑 연주 하나만으로도 오늘의 그 연주가 얼마나 깊이 있고 그리고 자랑스러운 그런 연주였는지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짐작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연주도 훌륭했지만 또 압권은 유인촌 장관의 멋진 개회사였습니다. 함께 보내드리면서 권대욱TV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모두에게 축복을. 바라옵건대 땅과 바람과 물과 불을 잘 건사해서 땅의 작물에게 은혜로운 열매를 주고 강과 바다의 생물에게 생육 번성과 백두대간의 수목에게 우를 창창한 우거짐을 허락하고 우리에겐 부디 순탄한 날들을 주소서. 마을마다 갓난아기들이 신생의 울음을 터뜨리고 산모에겐 휴식과 아늑한 보금자리를 주셔서 인구절벽 같은 흉흉한 소문 따위가 사라지게 하소서. 우리의 어린 것들이 무탈하게 자라게 하며 산업 현장에는 작은 재해조차 없게 하소서. 우리의 이웃들이 빵 한 조각도 나누며 나라의 의로움과 올바름이 넘치도록 축복하소서. 바라옵건대 고갈된 영혼에 큰 영감을 내리고 저마다 창작의 열정을 제 몸을 살라 백지와 캔버스를 풍성하게 채우고 우리의 악기들이 아름다운 선율을 연주하게 하소서.
우리 운동선수들의 아낌없이 흘린 땀과 각고의 다짐, 파리 올림픽에서 큰 결실을 맺어 국위를 드높이고 우리의 근면함과 문화창조 역량을 만국에 떨치게 하소서. 창작의 열정으로 밤을 불사른 노고로 부디 전대미문의 역작들을 낳게 하소서. 편가름과 다툼을 넘어 화평하게 이마를 맞대고 우리가 하는 일들이 약한 자, 아픈 자, 눌린 자들에게 부디 용기와 희망을 키우는 마중물이 되어 무릎이 꺾인 자들이 쓰러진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소서. 바라옵건대 문화예술계의 모든 이들에게 비범한 선과 독창적인 영감으로 가득 찬 머리를 주소서. 우리의 예술 창작으로 슬픈 자의 눈물을 씻기고 근심 있는 자의 근심을 덜어주고 눌린 마음은 펴주소서. 짓밟힌 풀 한 폭이라도 바로 세우고 날개 찢긴 날것에겐 새 날개를 달아주며 상한 영혼들에겐 건강한 심장과 폐를 허락하소서. 기후재난 같은 지구의 위기를 각성하게 하고 나라가 상서로운 기운을 타고 부강토록 하소서. 우리의 실패가 성장의 밑거름이 되어 우리의 살림이 창대해지도록 축복하소서. 2024년 2월 2일.